자, 우리 한국항공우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가 지금 현재 이렇게 오 점 사 퍼센트, 자, 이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요. 자, 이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 최근에 여기서 주가가 어느 정도 딱 눌림목을 줬다가 또 어느새 이제 주가가 올라오면서 이 앞에는 전고점을 딱 돌파하려고 하는, 자, 이런 모습을 지금 최근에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요, 요 최강주식 채널에서 분명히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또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였는데, 자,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한 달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앞으로 이 회사 여러분들 적정 시가총액이 거의 뭐 십오조까지는 올라가야 되는 이런 기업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가격에서 그냥 풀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한 달 전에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던 게 어디다? 바로 여기 오월, 사월 초쯤에 요 딱 주가가 저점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거죠. 자, 근데 이때 당시에 만약에 뭐 영어 영상 보시고 이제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 계신다면은 또 굉장히 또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뭐 여기서 매수 못 하셨다고 해도 아직까지 우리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upside는 남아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이 그러면 주가가 어떤 식으로 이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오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자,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요 한국항공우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이제 한국항공우주 요번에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십오조까지 올라갈 수 있는 회사다라고 제가 감히 좀 말씀을 드려봤었죠. 자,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그럼 우리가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을 어떤 산업에 속해 있는 회사인가를 우리가 또 바라봐야 된다, 이런 걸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제 한국항공우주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일반적인 제조업이다라고 우리가 만약에 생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 회사는 지금 되게 고평가 구간에 있는 건 맞습니다. 왜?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그냥 제조를 하는 이런 제조업들 같은 경우는 정말 멀티플을 아무리 높게 줘도 여러분들 거의 열다섯 배 이상까지 주지 않거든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대표적인 이런 삼성전자 같은 이런 우리나라 최고의 주식도, 자, 지금 이렇게 시가총액이 삼백이십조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영업이익이 삼십이조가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컨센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딱 거의 multiple 정확히 열 배를 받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한 단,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달라지는 게 뭐냐면, 자, 근데 이제 이 회사가 제조를 하고 있는 이런 품목들, 그리고 이 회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사업의 방향성들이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이런 쪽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런 회사를 성장 산업에 속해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성장 산업에 속해 있는 경우에는요, 우리가 그 회사의 multiple 그리고 피이알만 보는 게 아니고 그 회사의 성장률을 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그냥 정부에서 아예 그냥 대놓고 하고 있는 요 저궤도 통신 위성을 개발하는 주관 기관에 지금 한국항공우주가 이렇게 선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거에 힘입어서 앞으로 한국항공우주가 올해 여러분들 뭐라고 했습니까? 자, 올해만 하더라도 팔조 오천억 규모의 신규 수주를 또 이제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한국항공우주라는 회사에 여러분들 수주잔고만 하더라도 거의 수십조 단위까지 올라가게 되는 건데, 사실 지금 여러분들 그렇게 됐을 때 한국항공우주라는 회사 지금 현재 시가총액 여러분들 구조 원 단위 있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저평가가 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에 여러분들 근본이 되는 건 뭐다? 저평가가 되는 이런 원인이 뭐냐면, 당연히 우리가 이 회사가 이제 나와주는 실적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봤을 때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리는 이 저평가다라는 말이 맞게 되는 건데, 그러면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 회사의 이제는 성장률을 보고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한국항공우주라는 회사의 연평균 성장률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서 이십오 년도로 넘어갈 때 대략적으로 영업이익이 얼마 성장을 합니까? 한 팔백억 정도 성장을 해요. 그렇다는 건 지금 영업이익의 성장률이 거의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성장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오 년도에서 이십육 년도로 넘어갈 때 영업이익이 얼마 성장을 한다? 거의 천칠백억 성장하죠. 그렇다라는 거는 거의 뭐 이제 영업이익의 성장률이 오십오 퍼센트가량이 올라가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 두 개를 합쳤을 때 여러분들 합계 성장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두 번 우리가 더한 거니까 이렇게 평균을 나눠봐야 되고요. 그랬을 때 이로 나눠보게 되면 몇 퍼센트가 나온다? 연평균, 연평균 성장률이 사십오 퍼센트까지 나오는 이런 회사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연평균 성장률이 사십오 퍼센트가 나온다라는 거는 이게 이 회사의 멀티플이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와주는 실적만 우리가 대입을 해봐도 대략적으로 십삼 조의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다. 그럼 이제 여기에 이천이십육 년도의 실적을 우리가 선반영으로 땡긴다라고 했을 때는요, 거의 여러분들 지금 십팔 조, 십구 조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지금 성장세를 나타낼 수 있는 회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국항공우주라는 회사가 이렇게 시가총액이 구조 원 단위에 이렇게 위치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께 이런 영상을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의 주가가요, 이제 조만간에 저는 전고점에 돌파가 될 거라고 보는데, 자, 그럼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아무래도 우리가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도 제대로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코스피, 코스닥 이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시장에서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에서는요, 당연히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 이 과정에서 당연히 자연스럽게 변동성이 되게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을 땐 자연스럽게 시장에서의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이제 시장의 움직임을 하루 종일 이제 쳐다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지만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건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수급을 쳐다보지 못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시장에서 매매를 되게 어려워하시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어떻게 된다? 시장에서 굉장히 좀 동떨어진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할 수밖에 없게 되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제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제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드리려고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오월 구일 여러분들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주요 이슈들을 모두 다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가이드를 잡아드리고 있죠. 자, 그럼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이런 어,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 자, 오월 구일 오늘 날짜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에스엘에스바이오라는 종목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 이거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메시지를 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과연 요 에스엘에스바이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될 텐데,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삼 점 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이런 종목이 자, 이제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면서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서 이 아침마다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이제 계속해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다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아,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럼 나도 이렇게 단타 종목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이제 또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매일마다 이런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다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 딱 받아가셔서 요번에 이걸 딱 클릭을 하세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다섯 시 오십육 분에 이진성님께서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는 건데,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이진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의 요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진짜 확실하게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매일마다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렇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한 분 한 분 다 텔레그램, 텔레그램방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 입장을 하시고 정말 확실하게 이제 단타 종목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한국항공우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이제 한국항공우주라는 회사가 주가가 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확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종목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지금 한국항공우주를 어떻게 보냐면, 자, 우선 여기서 지금 굉장히 큰 하나의 상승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앞에서 상승이 나왔었던 요 파동이 이렇게 길고요. 그 다음에 하락이 나왔던 파동을 봤을 때 대략적으로 상승 파동의 거의 한 중심, 자, 요 정도까지 이제 주가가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 자체의 파동이 여러분들 바로 뭐다? 엘리엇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한국항공우주 같은 여러분들 우량주의 엘리엇 파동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자, 우리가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자, 요 앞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어떤 식으로 상승했다? 자, 이렇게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눌림목을 이제 그렇게 깊게 주지 않고요. 그 다음에 또 상승 나오고 눌림목 깊게 주지 않고 또 상승 나오는 이런 식의 계속 연속적인 파동을 만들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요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이 사실상 여기서 눌림목이 그렇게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주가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저는 조만간에 이제 이 앞에는 전고점에 돌파가 될 거다라고 봐요. 그러면 엘리엇 상승 파동의 이론에 의하면, 자, 이제 앞에서 나왔던 상승의 파동보다 이제 훨씬 더 긴 상승이 뒤쪽에서 나와주기 때문에 전고점은 무조건 돌파가 될 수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요 앞에서 나왔던 상승의 파동의 폭을 보시게 되면은 거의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오만 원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이 뒤에서 나와주는 주가의 상승 파동은 적어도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까지는 나올 수 있는 주가의 상승폭이 남아있다. 근데 여러분들 저점이 대략적으로 칠만 원쯤에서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 그럼 이 다음에 주가는 거의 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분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지금 십삼조 수준까지 올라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딱 그 주가에 부합하는 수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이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는 도중에 이렇게 윗꼬리 달고 어느 정도 양봉으로 마무리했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눌림목을 주고 나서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럼 이 다음에 눌림목이 형성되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때 이 저점을 우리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 제가 이렇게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한국항공우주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앞으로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한국항공우주에 대한 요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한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한국항공우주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국항공우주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